어, 안녕하세요. 아, 이게 이제 소철인데요. 굉장히 오래됐어요. 근데 오래됐는데 자라지가 않아요. <laughs> 영양소가 부족한 건지 어쩐지 자라지가 않아서 여기 저 화단에다 심어놨는데, 아, 옆에 곁순만 이렇게 나오네요. 어, 곁순만 이렇게 나와서 제가 이 곁순을 좀, 아, 독립시켜 주려고 해요. 독립. 잘라서 죽이는 게 아니고, 아, 곁순을 좀 독립시켜 주고 저 안에 뭐, 저 원소철을 한번 좀 커다랗게 한번 키워 볼게요. 원소철을 이거 한번 제가 파보겠습니다. 봄에 여기다 심었는데, 오, 뿌리는 막 엄청나게 깊게 박혔네요. 여기 박혔는데, 여기다 놓고 작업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휴, 좀 털고. 이게 이렇게, 이게 안 자라요, 안 자라. 어우, 뿌리, 뿌리 많이 나왔네. 이것도 나오다가 이것도 죽고 죽었고 다 이렇게 많이 나오네, 소철이. 보면은요, 이렇게 지금 <laughs> 아, 많이 지금, 아, 엄청나게 많이 지금 곁순이 나와요. <laughs> 곁순 나와요, 곁순. 아, 이게 원순, 원순 이파리보다 <laughs> 곁순잎이 더 커요. 그래서 이런 거를 좀 한번 따주겠습니다. 이렇게 따주면 되고요. 이렇게 따줬습니다. 요건 작은 거고요. 어, 이렇게 어, 제가 이제 독립을 시키려고 합니다. 또 요것도 한번 따져 보겠습니다. 요건 좀 큽니다. 이렇게, 이렇게 크네. 요거는 여기서 뿌리도 아주 붉은 뿌리가 이렇게 <laughs> 인삼 같아, 인삼. <laughs> 이거 처음 해보는 거예요, 이거. 어, 뭐 살겠죠, 뭐 다. 이렇게. 이게 오래돼 가지고 그런지 곁순만 나오네. 곁순만 자라질 않고. 이거 안에 좀, 어, 그 썩은 뿌럭지들을 좀 잘라 버리겠습니다. 좀 너무 오래돼 가지고 이래서 못 자라는 것 같아요. 뿌리, 뿌리가. 어. 아, 이제 다 이렇게 깨끗하게 잘라줬습니다. 잘라주고 요거를 저기 저, 어, 어, 화분에다가, 아, 심겠습니다. 아, 여기다가 심어 보겠습니다. 여기다가.
뿌리는 뭐, 어, 어, 뭐 처음 해보지만 삼분의 이 정도는 잘라버렸어요. 뿌리 너무 많으면요 여기 썩어가지고 거기에 이 저 뿌리 썩은 게 꽉 차가지고 잘 안 돼요, 모든 게 다. 그래서 제가 삼분의 이는 잘랐습니다. 처음 이거 <laughs> 소철은 처음 해보는 거예요. 똑바로만 심고 추후에 이제 아, 거름 주위에다가 해도 되니까요. 이렇게 이제 심겠습니다. 아, 이렇게 이렇게 심었습니다. <laughs> 예, 심었고요. 제가 이제 여기다 물을 갖다가 이제, 아, 처음에 심었으니까 물을 좀 줘야 되겠죠. 이게 굉장히 오래됐어요. 이거 뭐 한 십몇 년 됐습니다. 이거 자라질 않아요. 자라질 않아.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뭐 여기다가 주-, 중간에다가 뭐 영양소 주면은 잘 자랍니다. 근데 굳이 밑에다가 지금 옮겨 심으면서, 아, 같이 영양분이랑 같이 주면 잘못하면은, 어, 이 옮겨 심을 때 죽거든요. 뭐 제 상식으로는 그래요. 여기다가 거름 줘서 안 합니다. 추후에 해도 땅속에 다 들어가니까요. 아, 이렇게 한번 소철 한번 이렇게, 어, 옆에서 나오는 애들 잘라 가지고 독립시켜 주고요. 어, 이렇게 화분에다 한번 옮겨 심어 봤습니다. 여기 옆에서 띈 게, 예, 이렇게 많아요. 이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딱 열 개 나왔네요. 열 개. 하나 더 나와야지. 축구팀을 만드는데 열 개 나왔어요. <laughs> 아, 이것도, 아, 이제 뭐 그냥 죽일 수 없으니까, 아, 제가 화분에다가, 아, 심겠습니다.
아, 여기서 어, <laughs> 소철 하나에서 아, 이렇게 아홉 개, 아홉 개 독립시켰습니다. 독립. 아, 이제 뭐 다 살았으면 좋은데요. 뭐 다 살게 하겠습니까? 아, 아, 그냥 이렇게 아, 저 하도 안 자라 가지고 어, 이렇게 띄어 가지고 옆에서 나오는 거, 곁순 나오는 거, 아, 이렇게 독립시켰습니다. 이제 내년에 이제 딴 데다 옮겨 심어서 좀 키우고, 아, 예쁘게 되면은 이제 뭐 또, 아, 누가 와서 또 하나 달라 그러면은 또 <laughs> 하나씩 주고, 어, 어, 그럼 재밌습니다. 또, 아, 옛날에는 소초를 많이 저 키웠는데 요즘은 소초를 잘 안 키우더라고요. 어, 그래도 뭐 옛날부터 있던 거니까 이렇게 이제 키- 이제 이렇게 키웁니다. 이렇게 그랬던, 아, 또 뭐 다 뭐 똑같은 거죠. 재밌고. 아, 이렇게 수철, 아, 이렇게 해서, 어, 옆에 곁순 나오는 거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한번 심어 봤습니다. 아, 이제 물 주고 이랬으니까 뭐 다 잘 살겠죠. 뭐 소철 잘 사니까요. 그리고 이제 요거 진짜 못 자랐는데 이제 홀가분하게 좀 빨랑빨랑 좀 컸으면 좋겠어요. 좀 멋있게. 아, 자라지 못하니까요. 아, 영양소를 옆에서 다른 애들이 다 먹어버리니까 아, 못 자라는 것 같아요. 아, 이제 이것도 잘 자라고 이것도 잘 자랄 겁니다. 아, 감사합니다.